뭘 하시는지 몰라. 그러나 나는 그렇다. 예리하셔서 뭐 이렇게 얼굴 전체가
아, 눈이 조금 예리한 편이에요?
조금 날카로운 느낌.
아, 좀.
날카로우신 편입니다.
음,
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.
하여튼 맞겠다.
응,
그 내가 요즘 나이 들어서 이제 좀 순해진 거지.
응.
음.
좀
아이고 눈하고 얼굴하고 젊어서 보면 싸늘했을 거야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관상으로.
그러면 여기 이분은 동물로 치면 어떤 관상이에요?
응. 아, 따지지 마. 나는 안 보여. 그렇게는. <laughs> 그런데 날카로운,
어,
날카롭대잖아.
날카로운 저기, 그러니까 샤프하다 그럴까?
뱀?
좀 샤프한 느낌.
샤프가 있어.
니네들이 보기에는 지금 내가 야 나이가 들어서 좀 순해 보이는 샤프해 보이지 않아?
응. 아이고. 아, 지금은 나이가 먹었어도 내 눈에는 샤프해 보이는만.
딱 아시잖아. 니네들도 좀 샤프한 걸 좀 말 좀 들어 좀.
응.
말을 안 들어요. 요즘.
저 사람도 남의 말은 그렇게 잘 듣는 귀는 아니여.
아, 제가요?
이거. 그럼.
그 요즘은 좀 열고 살라고.
아이고, 아니야. 어떡하냐.
좀 열고 살라고, 좀 유하게 살라고, 성질 좀 안 낼라 하고.
왜 하지? 어, 그렇긴 한데. 코하고 이 콧방울은 괜찮아서 돈을 벌으시는데, 그래도 뒤치다꺼리는 할 것이긴데, 이 귀가 남의 말 잘 듣는 귀는 아니야.
예.
어. 자기 고집이 있으니까 주관으로 나가지.
오늘 좀 많이 배웠네. 아, 그러니까 내가 돈이 좀 새네. 벌기는 버는데 새네. 못 지켜주고.
관상은 자연스럽게 좋은 거고, 여자는 가꾼 게 좋은 거고,
그러니까 관상이 이렇게 남들이 다 보기 좋은 얼굴이 좋은 관상이죠, 그죠?
좋은 거예요. 예.
도움이 좀 되셨나요?
뭐 어쨌든 배운 거 많죠. 많이 배웠죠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이잖아요, 저도. 저런 분들이 보는 관점이 있는데 위에서 흘러내려온다는, 그러니까 어쨌든 배운 거 많아서 제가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배고파 갈래나? 배고파 쓰러지겠어.